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하이스트리트 코인이 이제 빗썸에 신규 상장되고 대량의 거래를 터뜨리면서 이제 물량이 이제 강하게 좀 이제 손바뀜이 일어났는데요. 그 이후에 거래량 없이 가격 조정 받고 기간 조정 거치다가 최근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직전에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사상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고가 이퀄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우리 하이스트리트 코인의 거래 비중의 다수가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이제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 3,382억 정도, 이제 어느 정도 뭐 3천억에서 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현재 하이스트리트 코인의 신고가 자리에서의 핵심 지지선과 목표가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보유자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바이낸스 차트 보고 그 다음에 원화 빗썸 차트 기준으로 대응 전략 빠르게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필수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 잘 보시고 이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하이스트리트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4월 29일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5월 1일 휴일에 우리 헤데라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들을 이제 잘 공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빠른 단타 수익 반등을 이제 노려보곤 하는데요. 자, 오늘 목표가를 하루 만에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헤데라 코인 133원 밑에서 5월 1일 공략을 했는데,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5월 1일 타점 잡아드렸던 이 133원 이하 가격에서 이제 5월 2일 오늘 아침 시간까지 약 15% 정도의 이제 당일 단타 하루 만에 수익을 이제 챙기게 됩니다. 자, 그동안 우리 헤데라 코인이 어떻게 보면은 260원에서 반토막 정도의 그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자, 누군가가 가격을 크게 끌어올렸던 그 시작점의 눌림목 자리는, 자, 추가적인 낙폭 확대 가능성보다 반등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 하루 만에 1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눌렀다 반등하거나 또 이런 타점들을 주는 기회들을 주는, 즉 큰 시세 분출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을 주는 코인들이 있다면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단타 코인으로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 헤데라 코인뿐만 아니라 단타 코인들로 하루에 15%씩 뭐 3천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 1,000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면 하루에 150만 원, 하루에 450만 원, 그리고 한 달 동안 10번을 반복하면 월 1,500에서 이걸 10번 반복하면 4,500, 월 최소 1,000에서 2,000, 3,000, 4,000까지 안정적으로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자, 우리 오늘의 코인 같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아까 거래 비중이 가장 높았던 거래소가 해외 거래소 이제 바이낸스였기 때문에 일봉상, 자, 목표가를 먼저 타겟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빗썸에서는 이제 작년 12월에 이제 신규 상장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작년 23년도 12월에 신규 상장이 됐었고, 그리고 그 타이밍이 운이 좋게도, 자, 우리 하이스트리트 코인이 폭등하고 저점에서 바닥 찍을 때 여기서 이제 빗썸이 이제 신규 상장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화로 물량을 받아낸 주체들이 지금은 이제 저점 대비해서 지금 300%가량 수익권에 도달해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자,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보면은, 자, 이 단기 박스권 상단 4.9달러 여기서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네, 이 저항대를 과거에 이탈하고 저항받고 폭락, 저항받고 폭락, 여기를 저항받으면 조정 파동이 예상되는데, 자, 만약에 4.9달러를 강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돌파하고 N자 패턴으로 추가 시세를 기록한다라고 가정한다면 위로 상당히 이제 높은 수준까지 추가 상승도 도모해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선을 가지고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네, 우리 목표가를 타겟해 봤을 때, 자, 4.9달러 가격의 신고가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면은 위로 시세 7.2달러 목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7.2달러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위로 시세 11달러 그리고 15달러 가격을 이제 앞으로 하이스트리트 코인의 추가 이 거의 22년도 4월달 이후에 1년 만에 도래하는 고가 돌파 못하고 폭락, 또다시 네, 거의 1년, 2년 만에 다시 도래한 고점을 돌파하는지 체크하시고, 못하면 눌렀다가 반등할 때 재공략 기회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7.2달러, 그리고 여기서 꺾이면 매도 대응하셨다가 눌렀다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위로 11원까지 상방 보시고, 꺾이면 매도, 또 눌렀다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추가 시세 어디까지? 15원까지, 15원이 아니죠. 17달러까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우리 위로 매물대가 7.2달러, 11달러, 15달러 가격이 되겠고요. 요 가격을 원화 기준으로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면은 7.2달러 가격은 9,900원, 그리고 11달러 가격은 15,000원, 그리고 15달러 가격은 원화 기준 약 20,500원 캔들 가격이 되니까, 자, 우리 하이스트리트 코인 이제 우리 빗썸 차트 기준으로는 이제 목표가를 이제 신고가라서 어디까지 노려볼지가 좀 어렵지만은 그래도 표기를 해드리면 9,900원, 그리고 9,900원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얼마까지? 네, 아까 제시해드렸던 자, 20,500원, 그리고 11달러 가격이 15,000원 가격이니까요. 네, 이 추가 시세 15,000원과 20,500원까지 상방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자, 김치코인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글로벌 수급 바이낸스에서 주도적으로 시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바이낸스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이 과거 네, 상장 직후에 43달러까지 폭등했었던 코인이 2년 동안의 박스권 저항대, 네, 이 상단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만약에 위로 이제 4.9달러를 돌파하지 못하고 이제 조정 구간으로 접어들게 된다라고 가정한다면은 최근에 이제 저점 라인대가 조금씩이지만은 이렇게 자, 높아져 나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자리에서는 뭐 가능하다면 4.4달러 1차 지지선 대응하시고, 그다음에 마지노선 이번에 밑꼬리 달고 기술적 반등이 나왔던 3.7달러 가격을 마지노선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4.4달러, 3.7달러 가격은 자, 원화 기준으로 4.4달러 약 6,000원, 그리고 3.7달러는 약 5,050원 캔들이 강한 반등 예상 지점이 되고, 그 가격을 제가 이제 차트상 표기를 해드리면은 자, 6,000원짜리 그리고 5,050원짜리, 자, 여기가 이제 기준 캔들이니까요. 자, 5,050원짜리 돌파하고 다시 돌파하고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하고 그 자리 깨지 않았다. 그리고 6,000원짜리 저항받고 폭락, 저항받고 폭락하다가 여기를 돌파하고 아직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은 6,000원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단타, 그리고 추가 매수 가능. 그리고 6,000원짜리 이탈하면 수익 챙기고 비중 조절하셨다가 얼마에서 반등하면 5,050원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잘 이용해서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하이스트리트 코인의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함께 체크를 해봤습니다. 실시간 전략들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승진의 기회들을 저랑 같이 만들어 가시고요. 자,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금 뭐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고민들, 그리고 단타 코인들에 대한 추천 문자들 계속 공유해 드릴 거니까 함께 전략 세우시고, 지금과 같은 시장, 테마, 이슈, 호재 활용해서 압도적인 빠른 단타 수익 확장 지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민되는 코인들, 이제 평단가, 비중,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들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매일매일 단타 코인으로 여러분들의 시드머니를 조금씩 이제 증진시켜 나갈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 계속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게 뭐 이슈에 대한 부분, 공시에 대한 부분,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지만은 결국에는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하루 10% 그리고 15% 이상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 자, 5월 2일에 공략을 했었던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빠졌다가 저점 다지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끌어올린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는데 또 하루 만에 플러스 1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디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는지, 그리고 끌어올린 자리에 눌림목까지 다시 눌렀다 반등하는 기회들이 포착이 된다면 계속해서 단타로 10%, 15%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대한민국 1등 타점 함께 활용하시고 계좌 승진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